때는 22세기 초, 지나친 개발과 자원 낭비로 몸살을 앓던 지구는 아직 안 망했냐? 자원과 권력은 소수의 기득권에 집중되고 가진 것을 견고히 하기 위해 지구 재생을 고민하던 원로원은 시험관 수종으로 우수한 인간을 배양해 적재적소에 쓰일 인재로 교육시키죠. 우주 파일럿으로 선택된 고도, 훈련 중 유모 로봇인 올가를 지급받게 되고 공구 준비해야겠네요. 올가의 보살핌으로 무럭무럭 자란 고도는 과학센터의 호출을 받게 되고 세계 각지 과학센터에 맡겨져 우주 파일럿으로 성장한 아이들은 한자리에 모이는데, 이들은 1년간의 특별훈련을 받은 후 우주로 나가게 되며 그중 가장 뛰어난 인재는 원로원의 특수임무를 부여받게 되죠. 다른 녀석들은 전쟁놀이 중이지만 고도는 one shot one kill. 뛰어난 실력의 그는 나머지 공부를 하게 되고 외계인을 죽이지 못해 망설이게 됩니다.
あれは人間だ。嫌です。
거부하는 고도 대신 교관은 생명체를 모두 사살하죠. 태어나 처음으로 충격받은 고도는 우주헌터가 되어 다른 별의 사람을 죽이는 꿈을 꾸는데,
ここ宇宙ではありません。
夢なんだよ。ロボットにはないもんなんだ。
直してあげたい。
オルガ、僕はもう我慢できないよ。
그렇게 점점 피폐해져 가던 그는 우연히 아름다운 여인을 보게 되는데,
でしょ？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이런 걸 눈 맞았다 하는 거죠.
あの方誰？
あんな男が気になるなんて。
고도를 호출한 건 과학성 장관 로크. 그는 고도에게 1년 후 우주로 출발하며 지구 탐사선을 파괴하는 코스모존 2772를 찾아 생포해야 하는 임무를 맡깁니다.
鳥のようですね。
必ず生け捕りにして地球に持って帰ることだ。そのためにはどんな便宜でも与えよう。
도시를 빠져나와 바다에 온 고도는 우연히 꽃을 발견하는데, 그곳은 적과 꿀이 흐르는 원로원의 클럽하우스.
それになんていい香りだ。
そこで何をしてらっしゃるの？
빤스 보인다.
花を見てたんです。
운명처럼 다시 만난 두 사람.
ダメだ、花を折っちゃいけない。
고도 이 자식 선수였네.
でもいけません。
하지만 그녀는 원로 원장의 딸로 과학성 장관 로크와 약혼한 사이죠.
返事も待ちくたびれてしまってね。
고도를 호출한 로크는 최첨단 우주비행선을 보여주는데 AI 중앙관제 시스템과 1인 항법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는 우주선은 고도 1인만 탑승하게 설계되어 있죠. 고도는 올가와 함께 가겠다 땡강을 부리고
お前が出発した後、あのロボットは解体する。
반항하는 그에게 출생의 비밀을 알려줍니다.
どうだ、似てるだろ
두 사람은 동일한 부모를 이용해 태어난 쌍둥이 형제.
う。兄さん、いや弟かな。悪いようにはしない。
나쁘게 대하진 않지만 계속 명령에 불복종하면 멘틀 에너지 개발 현장인 아오지 탄광에 보낸다 말하죠. 원로에 반하는 정치범 50만 명이 강제 노역 중인 노동캠프. 로크는 지구의 마지막이라 할 수 있는 멘틀 대류 에너지를 개발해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계획인데 안정성이 확보되지 않아 현장은 지옥 그 자체죠.
何を考えているのですか、五道。
うるさい。ロボットの知ったことじゃない。
그러거나 말거나 애정행각에 열올리는 두 사람. 너무 찐한 거 아니냐? 결국 두 사람은 사랑의 도피를 선택하는데 체포된 고도는 아오지 탄광으로 보내지고
第一級反逆者、市民権剥奪。所長、新入りです。
소장이 블랙잭이야?
こんな傷はここでは怪我のうちに入らん。元老院議長の娘にちょっかいを出しただと。世間知らずめ。
이곳은 그야말로 지옥. 매일 이어지는 강도 높은 노동과 제대로 된 안전수칙도 없어 죽어나가는 사람이 부지기수죠.
どけ、この野郎。あっ、
로봇에게 처맞은 고도를 찾아온 사루타 박사. 그는 자원과 권력을 독점하고 있는 원로원에 저항하다 좌천당해 노동캠프에서 근무 중이죠. 박사는 맛난 거 먹여주며 자신의 부하가 되라 제안하는데
そしてわしを連れてここを逃げるんだ。
待ってください。出し抜けに何を。
그 사이 레나는 로크와 결혼하고
五道はとっくにアイスランドの労働キャンプだ。
고도의 위치를 알게 된 올가는 노동캠프로 향합니다.
これでかいぞ。
불안정하던 현장은 무너지고 위기에 빠진 고도. 지구는 행성으로서의 생명을 다해 멸망해가고 지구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우주 생명 전체와 관련되어 있는 피닉스를 잡아오는 것뿐. 그런 이유로 원로원은 생명에너지를 머금고 있는 불새의 피를 손에 넣으려 했죠.
思ったより警戒が厳しいぞ。
불새의 의미를 알게 된 고도는 캠프에 있는 우주선을 이용해 탈출할 계획. 하지만 기다리는 건 딴지 걸기 좋아하는 소장.
サルタ博士、あなたも諦めの悪い人だ。
黙れ。貴様こそなんだ。
포기할 줄 모르는 고도에게 다이다이를 제안해 패배하면 숙소로 돌아가는 귀찮은 일을 시작합니다.
さあ来な、青二歳。
인체의 신비를 모두 꿰뚫고 있는 소장은 낭심 너무하네.
그렇게라도 소장을 쓰러뜨린 고도는 샤크 우주선에 올라타고 세상 물정 모르는 풋내기는 레나를 데려가려 하지만 그녀는 남의 여자가 된 지 오래.
もう一度言ってみろ。レナがロックと、そんな。
그래도 꿍한 내 성격과는 다르게 곧바로 정신 차린 고도는 불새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전갈자리 행성 중 하나인 눈물별에 도착합니다. 사루타 박사를 반겨주는 건 우주자율센터 관리인 반.
この先の高原に5万といやがるわ。
불만 나오면 불새냐?
この鳥には血がないぞ。
なんだと。
한참 고생해 불 뿜는 새를 잡아왔더니 그제서야 2772에 대해 알고 있는 푸크스와 통역인 크라크를 소개하죠. 위험한 일은 싫은 크라크는 함께 가길 거부하고
火星ソーダのカプセルを10ダース用意した。
これがみんな風呂の水。
단순한 녀석.
世話になったな、バン。
반은 불새에게 단 한 가지 약점이 있다 알려주지만 그 약점이 뭔지 모르면 아무 소용없잖아. 레나를 잊지 못하는 고도.
どうしたの？
レナがいた。
レナ、もう結婚したわ。
分かってるさ。
성질머리하고는.
僕は友達が欲しい。愛し合える友達が欲しいんだ。
オルガ、五道のためなら何でもする。
僕の欲しいのは人間の女の子だ。ごめんよ、オルガ。気にするなよ。
츤데레 크라크는 눈물을 흘릴 수 없는 올가에게 눈물을 만들어줍니다. 푸크스의 안내로 불새가 출현했다는 행성에 도착한 고도는 불새 비스무리한 걸 발견하는데 마취총을 사용해 사로잡으려 하지만 괜히 성질만 건드렸죠.
銃なんかじゃダメだ。
변화무쌍한 불새는 우주로 날아가 버리고 부상당한 박사의 치료를 지시한 고도는 불새의 이동 경로를 계산해 추격을 계속합니다.
発進準備、ワープチェンジ、指標 XQ35。
워프한 곳엔 평범한 소행성이 있는데 그건 불새의 거대한 번데기.
こいつは幻だ。2772のやつが僕の脳細胞に幻覚を見せてるんだ。
공격을 피해 다시 한번 워프하지만 여전히 불새의 손아귀를 벗어나지 못하죠.
강한 산성을 띤 운석이 파괴되며 우주선은 부식되는데 고도는 속도를 줄이지만 박사는 일생일대의 기회라며 추격을 명령합니다.
この船では僕が機長だ。
내밀 명함 없는 박사는 좌절하고
こんな時に機長風吹かせおって。
고도는 알카리성인 크라크의 목욕물을 중화제로 사용해 강산을 제거하죠. 부식을 겨우 막은 고도는 불새를 추격하기 위해 우주선을 출발시키려 하지만 중앙 컴퓨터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데
まるで何かに怯えてるようだ。
중화제를 살포한 올가는 두려움을 느꼈다 말하죠.
怖いって言ったのか。しかし君はロボットだ。怖いなんて感情はないはずだろう。
감정 없는 올가는 고도에게 미움받지 않기 위해 인간의 감정을 공부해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알게 됐고 우주선의 AI 또한 두려움이라는 걸 느껴 작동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そんなバカな。
불새가 나타나고 불새의 부하를 자처한 외계인은 박사의 언어 기능을 빌려 전지전능한 불새에 대항하지 말고 지구로 돌아가라 합니다.
治ったぞ。
정상으로 돌아온 샤크. 불새를 공격하지만 인간의 무기 따윈 먹혀들지 않죠.
あいつの弱点が分かった。それは、うお。
말을 해 말을. 불새와 싸우던 올가는 화염에 휩싸여 기능정지.
オルガ、お前を愛してる。
고도는 진정한 사랑을 느끼고 올가를 수리하려 하는데 인간의 사랑이라는 감정에 불새는 공격을 하지 못하고 그 힘도 약해지죠.
あなたにはとても勝てません。
불새는 진정한 무기를 가진 고도에게 패배를 인정하고 그 힘을 나눠달라 부탁하는데
僕はそんな武器なんか何も持ってやしない。
それは星の運命を変えるほどの力がありますわ。
아무리 강한 힘이라도 지금은 올가를 살려내는 것만 생각하는 고도.
オルガを生き返らしてみろ。そしたら僕の命だろうが武器だろうがくれてやる。
불새는 올가에게 생명을 불어넣죠.
オルガ、治ってよかった。もっとも人間もあるもんか。
私の欲しかったもの。
올가로 변신한 불새는 전쟁으로 멸망한 행성을 작은 생명과 등가 교환해 부활시키는데
小さな生き物の命を身代わりにして。
そんなことができるのか。
ええ、私ならできます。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고도와 이별해서 지내고 싶은 올가와는 달리 지구를 부활시키고픈 고도는 지구로 돌아가겠다 선언합니다.
私を愛してないの？
でも地球を今救わないと間に合わない。やかましい。
한편 로크가 추진하던 맨틀 계획은 불안정한 대지로 인해 중지되고
このプロジェクトは元老院の至上命令なんだ。
로크는 소장에게 손가락질하다 봉합당할 수도 있다.
あのブラックジャックという所長、やめさせた方がいいわ。
お前の浮気相手だった五道を取り逃がしたからか。
あんな男忘れてしまったわ。
캠프가 무너지면 노역자들은 달아나는데 고도가 도착하고 로크는 빈손으로 온 고도를 체포하라 명령하죠.
片っ端から射殺しろ。
우주선엔 야채들만 가득.
なんだこりゃ。火の鳥よ、どうした。
고도는 나무와 식물을 심어 지구를 회복시키자 하지만 손쓰기엔 너무 늦은 상황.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우주선에 온 고도, 레나는 그에게 접근해 총을 쏘며 로크에게 던집니다.
そんなにまでして君は。
우주선에 올라탄 레나는 사망. 이렇게 보낸다고? 지구는 복구 불가능한 상태로 멸망.
俺は間違ってなかった。
눈을 잃은 로크는 마지막 형을 찾으며 사망하죠.
兄さん。
정체를 숨기지 않는 불새는 자신의 피를 마셔 불로불사가 되면 언젠가 부활할 지구를 기다리며 무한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데, 고도는 자신의 목숨과 바꿔 지구를 되살려달라 소원을 빕니다.
代わりに僕が死んでもいい。
そんなことは望まないで。
悔いはしない。僕の命と地球の復活と引き換えに願いを叶えてくれ。
옷은 입혀준 센스쟁이 불. 이 애니는 1980년작 불새 2772 사랑의 코스모존입니다. 감독은 데즈카 오사무, 원작은 데즈카 오사무가 1954년부터 연재를 시작한 불새로 특정한 에피소드를 애니로 만든 게 아닌 여러 내용을 합쳐 만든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입니다. 인간에게 사랑을 느끼는 로봇, 그로 인해 진정한 사랑을 깨달은 고도는 자신을 희생해 지구를 구하고 아이로 환생, 올가는 어머니로 환생하는 장면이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하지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명확한데 표현하는 방법이 매끄럽지 못해 좀 지루한 면이 있습니다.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